안녕하세요. 북풍회참치 김건우 프로 2단입니다. 또 후수네요. 또 맞상이네. 아이고, 맞상이 너무 많네요. 기마 나가서 천천히 놓을게요. 찾길 같이 확보하겠습니다. 차 걸겠다는 거죠. 상위 진출하고요. 찾길로 확보하겠습니다. 이런 거는 별로 좋지 못합니다. 차가 빠질게요. 다음에는 이제 면포 놓고 여기를 계속 노리겠다 뭐 이런 거네요. 별거 없습니다. 면포 놓고요. 면상 하겠다는 의도네요. 면상이네요. 면상. 중앙 졸려서 상 나가겠습니다. 마가 여기 치는 수 있죠. 먹으면 이제 차가 죽기 때문에 한 칸 빠져보겠습니다. 아, CEO님 안녕하세요. 이제 뭐 상도 나가고요. 포로 말을 치고 상으로 졸먹고 뭐 이런 수도 있습니다. 위로 올려서 이 말을 좀 쫓아야 되겠네요. 당겨가지고 이 말을 쫓을게요. 다음에는 당길게요. 말을 쫓고 견만 한번 쳐보겠습니다. 전체 둘게요. 뭐 상으로 치고 가도 되는데 전체 두겠습니다. 사도 놓고 공성 수비하면서 두겠습니다. 이제 먹으면 장군 치면서 차 먹겠다는 거죠. 먹으면은 포 넘어서 장군에 차가 죽기 때문에 한 칸 빠져볼게요. 프로요. 몇 년 안 됐습니다. 프로 된지. 프로 입단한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18년에 입단했나요? 다음에는 이제 살을 놓고 포를 뒤집고 양포 분할을 하겠다는 의도입니다. 뭐 천천히 둘게요. 사도 놓고 포도 뒤집고 천천히 두겠습니다. 뭐 찾기로 확보하겠다는 거죠. 넘기고요. 찾기로 확보하면은 상으로 치기 때문에 지금 당장은 쫓아봅시다. 마가 나왔는데 쫓고 둘게요. 또 쫓아봅시다. 얘 좀 쫓고 둘게요. 이 자리 또 이 자리밖에 또 갈 데가 없죠. 차가 일단은 빠져볼게요. 찾기로 확보합시다. 먼저 확보를 할게요.
마가 이 자리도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나중에 이제 상에 걸려있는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이제 포가 넘어서 차를 한번 걸어보고요. 차가 걸렸기 때문에 뭔가 응수를 하겠죠. 피하면은 포가 또 차를 걸게 됩니다. 조를 쓸면은 상으로 먹게 되고요. 뭐 하나 걸린 것 같은데 차에 갈 길이 조금 없죠. 이러면은 포가 또 넘어서 차를 걸죠. 졸 쓸면은 상으로 때리게 되고요. 졸 하나 먹었죠. 다음에는 상이 빠지면 또 차가 걸립니다. 포가 이제 차를 먹겠다는 건데 상이 먼저 빠져볼게요. 같이 차를 겁시다. 포가 이제 넘어오고요. 포가 어느 자리로 가느냐인데 뭐 이 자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자리 가서 포 넘으면서 이 졸도 걸고 뭐 이렇게 둘게요. 여기가 못 겠죠. 먹는다. 먹고 합시다. 포가 이제 넘어가 가지고 뭐 천천히 더 보겠습니다. 찾길 확보하겠다는 의도가 같습니다. 아니면 마가 여기를 치겠다 그런 거죠. 빠질게요. 쓸 수가 있으니까 마가 여기 치고 먹을 수는 있겠네요. 점수상 이득을 받죠. 그렇죠. 여기 먹으면 먹고요. 먹으려고 오신 것 같습니다. 먹겠죠. 우리 친구 이제 차가 좀 진출을 할 수 있겠고요. 갑시다. 또 갑시다. 얘가 갈까? 얘가 먼저 갈게요. 얘가 먼저 가고 얘 뭐 누르죠 뭐. 눌러가지고 얘 상 잡읍시다. 포 잡으러 가면 넘어가겠죠. 일단 이 자리. 일단 이 자리 먹고 나중에 꿀꺽 할 수 있으니까 저 자리 갑시다. 장군 치면 포를 막는다 그죠? 이 자리 가볼게요. 이 자리 가봅시다. 포 달라고. 이게 어떤 수가 있냐면은 차로 포를 먹는다, 포가 먹는다, 장군 뭐 이런 수 있겠죠. 먹고 가볼까요? 차가 포를 먹는다. 한번 볼까요? 검토를 한번 놓아보기로 한번 봐드릴까요? 차가 포를 먹는다. 차로 먹으면은 그냥 포로 먹으면 되고요. 이렇게 먹으면 되고 포로 먹겠죠. 그러면 장군 포로 막으면은 다시 이게 먹는 거고요. 그죠? 뭐 이렇게 두면 되고 뭐 그냥 사로 받으면은 이 차를 먹으면 되겠죠. 이렇게 갈게요. 먹고 합시다.
포로 먹으면 여기 장군 칠 겁니다. 그죠? 차로 먹으면 그냥 포로 덥석 먹으면 되고요. 네, 뭐 이득 같습니다. 만약에 포로 먹고 장군 불렀을 때 포로 막으면은 장군이죠, 장군. 포로 막나요? 그러면 이 포로 차를 먹고 상으로 먹었을 때 차가 일선 가는 수 있겠죠. 다시 보여드릴까요? 끼웠는데요. 끼웠는데 포가 넘었죠. 이렇게 포가 넘었는데 먹고요. 차로 먹으면은 이렇게 그냥 쉽게 먹는 거고요. 그죠? 그리고 포로 먹었죠. 장군. 만약에 궁이 틀거나 하면은 차로 상으로 이 차를 먹게 되는 거고요. 포로 만약에 막으면은 먹고 일단 장군이죠. 장군이니까 뭐 상으로 먹겠죠. 먹고 나면 차가 이 자리. 이러면 뭐 둘 중에 하나 또 죽죠. 뭐 이렇게 두는 게 좋아 보입니다. 만약에 뭐 이렇게 먹고자 하더라도 여기 뭐 덥석 먹어버리면은 뭐 얘도 죽으니까, 네, 먹으면 또 먹죠. 뭐 이런 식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뭐 이래 되면은 그지 끝났죠. 장기. 초다. 초가 걸렸습니다. 초 잡고 공격하는 법을 좀 잘 봐두세요. 예. 한 잡고는 어차피 수비를 해야 되니까 초를 잡고 공격하는 법을 봐두더라도 나중에 초 잡았을 때 응용을 하면은 초 잡고 승률이 이제 많이 올라가면은 일단 급수가 올라가게 되겠죠. 막아 나가서 정역포진 차릴게요. 예, 차가 여기를 항상 묶어두는 게 좋습니다. 차와 병을 묶어두는 거죠. 그리고 면포라고요. 이제 마가 따라 나오겠죠. 아니면 포가 차를 걸게 됩니다. 차가 나올 수도 있죠. 일단 오빠 장군 포로 맞겠죠. 궁을 틀 수도. 면상이네요. 면상 두겠다는 의도 같습니다. 상황이 먼저 나갈게요. 변으로 못 쓸게끔 먼저 해놓고 다음에 포가 나가겠습니다. 아, 상이 나가는 거죠. 상이 나가고 일단 밀고 갑시다. 네, 갑자기 이제 의도치 않게 면상을 두셔가지고 당황한 거죠, 제가. 밀고 갑시다. 밀고 갑시다. 당겨볼게요. 가라 이거죠. 상으로 친다, 민다 뭐 이거 있는데 먹고 가볼게요. 먹고 갑시다. 먹겠죠. 밀면서 상으로 말을 걸고요.
일단 형태를 좀 안 좋게 가는 거거든요. 공을 내려서 이선 합차를 노릴 수도 있고 다양한 공격법이 있는데요. 쓸면 당기겠죠. 막아나가 봅시다. 막아나서 공격해 볼게요. 상대 형태를 조금 일단 안 좋게 해놔놓고 두겠습니다. 다음에 당장 말을 걸었기 때문에 일단 뭐 말은 뭐 죽일 수 없고요. 일단 살리면은 아, 여기 뜨겠다 이런 거네요. 살려봅시다. 상위 떠서 장군 치고 공 내렸을 때 포로 먹는 수는 있는데요. 그렇게 안 두네요. 이러면은 이제 마가 또 진출합시다. 상으로 양덕 때릴 수도 있기 때문에 마가 진출하고요. 상장 항상 조심해야 됩니다. 차가 뭐 이선 합차하겠다고 하면은 상장 날아가면서 이 차 죽거든요. 상이 뜨는 수 좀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은 막을 수가 있는데 그런 수 조금 조심해야 되죠. 포가 이 자리 넘어가면은 여기가 죽죠. 그냥 치고 갈까요? 깔끔하게. 여기를 치고 가버릴까요? 먹고 갑시다 그냥. 양덕 먹고 먹으면 마로 먹으면서 여기가 또 걸리죠. 먹고 갑시다. 마로 상 때리는 수 있습니다. 천공에서 또 지키고자 할 수는 있습니다. 이러면 이제 마가 상 때리는 거죠. 먹고 갑시다. 마가 또 차를 걸고요. 다음에는 마가 뜨면서 장군의 2차가 죽거든요. 장군 불렀기 때문에 이제 살을 올리면 포가 이 자리 넘어오면서 먼저 선수를 거니까 일단 공을 내릴게요. 공 내려봅시다. 다음에는 이제 마가 뜨면서 장군 나오죠. 마가 뜨면서 장군이 나오는데 이게 마가 좀 빠져야 될 듯 합니다. 그죠? 이 포가 넘어서 이제 다리를 놓는 수가 있기 때문에 먹고 쓸고 가볼까요? 여기를 먹고 먹었을 때 차가 여기를 먹고 막 가는 수 있는데 다 쓸어버리라고요? 마가 여기를 치고 차로 먹겠죠. 그러면 차가 조를 먹고 뭐 이렇게 나가는 그런 수 있습니다. 뭐 쓸어버리고 하죠. 네. 뭐 공격하려면 공격하죠. 먹고 가겠습니다. 오빠 공격할게요. 다음에 살을 좀 받아야 되겠네요. 마가 뜨면 이 마가 걸리기 때문에. 네. 이러면은 먼저 포를 달라고 하는 게 좋네요. 포가 넘어가면 이 장군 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앞장을 부르면 이제 차로 막죠. 포장군을 부르고 일단 살을 하나 올려봅시다. 일단 뭐 이 자리에 가볼게요. 넘어가면은 이 뒤에 장군이 있기 때문에 먼저 차가 한칸 빠져봅시다. 일단 살을 넣고 포가 이제 앞으로 넘어갈 겁니다. 이런 자리 넘어갈 겁니다. 이 자리 넘어가서 중포를 운영을 좀 해야 되겠죠. 그죠? 예, 포가 이 앞으로 넘어갈 겁니다. 이 자리 넘어가서 포로 살을 치려고 합니다.
포가 일단 넘어가 볼게요. 포로 4 치는 수 있죠. 포로 4를 치면은 마로 먹으면 차가 이 포를 먹게 되고요. 만약에 차로 먹으면은 포가 또 차를 먹는 거죠. 얘를 달라고 하네. 일단 먹고 합시다. 빠진다. 먹고 할게요. 공격합시다. 공격. 포로 4 치면서 공격하는 거죠. 봅시다. 어떻게 두시나. 다음에는 뭐 앞장 칠 수도 있고요. 상대 형태의 이제 공성을 보고, 그렇죠. 이렇게 먹으면 차가 이제 포를 먹는 거죠. 차가 포를 먹고 갈 수가 있습니다. 먹고요. 먹으면서 또 포를 걸죠. 이제 이거는 이제 포가 차를 먹겠다 이런 건데, 앞장을 부르면은 차로 먹는다 이건가. 앞장, 앞장, 앞장. 일단 앞장. 일단 오빠 장군 불러놓고 마로 막았다. 지금 이제는 차가 안 죽으니까 밀고 갈 수 있겠네요. 그죠? 아니면 포로 여기를 막는 수도 있네요. 여기가 일단 걸려 있으니까 당기면 돌격합시다. 돌격합시다. 돌격. 마가 차를 걸면서 마가 병을 노리고 뭐 이런 식으로 둡시다. 공격적으로 두는 게 낫죠. 여기는 죽이고요. 먹으라고 하고 밀고 합시다. 밀고 합시다. 무섭죠 이제. 깡패입니다. 깡패. 다음에 한번 더 찌르면 난리 나죠. 마가 빠져서 또 찌릅니다. 공격 갑니다. 공격. 돌격. 다음에 이거 마도 꿀꺽하고 장군의 외통이죠. 다음에 차가, 졸이 차란다. 뭐 차에 가깝죠. 이거 지금 마가 차를 노렸는데 밀고 장군 치는 수도 있고요. 여기를 먹고 갈까요? 먹고 장군 불러볼게요. 먹고 짜고 차가 빠져가지고 이 상 달라고 가는 수도 있고 차가 차 달라고 가는 수도 있거든요. 둘 게 많은데 여기를 일단 가볼게요. 차 달라고 가볼까요? 차가 먹으면 졸장군의 외통이죠. 뭐 이랬거나 저랬거나 그냥 장기가 그진 끝납니다. 먹으면 이제 꼬링이죠. 차가 들어가면은 차가 또, 차란다. 조리 포 먹으면서 또 차를 걸게 되고요. 당장 먹고 꼬링이니까 뭔가 응수를 해야 됩니다. 다음에는 이걸 먹어야 될 때 아니에요. 그죠? 이거 외통이죠, 외통. 잘 넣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